코치님 여기 앉아서 이렇게 볼을 이렇게 놔둘 거야. 다리를 이렇게 던지는 자세 만들어 놓은 상태에서 몸을 최대한 기울여. 그 다음에 내가 내 손에 있는 공을 잡고 던지는 거야. 알겠지? 알겠? 아까 어떻게 하라고 했어? 다리 올리, 열, 열고 뒷발은 이렇게 기역자 모양으로 만들어 놓고 자세 만들어 놓은 상태에서 코치님 옆에 공을 최대한 낮게 줄 거거든. 네. 낮게 주면은 몸을 기울여서 잡아서 그대로 일어나는 탄력으로 던집니다. 알겠지? 네. 자, 한 사람당 다섯 개씩 하고 바꾸기. 다섯 개 연속으로 할 거야. 자, 다시 만들었어? 어. 몸 최대한 낮추고 잡아서 이렇게 일어나는 탄력으로 잡아서. 자, 잡을 때 이렇게 잡지 말고 요 손등을 하늘로. 알겠지? 손등을 하늘로 해서 잡는 거야. 손등을 하늘로 해서 잡고, 손등을 하늘로 해서 잡고 그대로 하늘로 유지한 상태에서 던져야 돼. 그래야 바르게 스윙이 나오는 거야. 그렇지. 몸이 좀 더 앞으로 쏠려도 괜찮아. 던지면서. 잡아. 잡아서. 자, 이제 중심. 어. 다리 만들고, 다리 더 벌려, 조금 더 벌려. 앞다리 열어. 어, 그렇지, 열고. 어, 닫고. 자, 둘. 잡아서 던지고. 그렇지. 서면서 해도 돼. 자, 다리 더, 더 최대한 벌리고. 이거는 연습이니까 엄청 많이 벌려서 하는 거야. 알겠지? 내가 벌릴 수 있는 최대치를 벌려서 늘리기 들어가야 돼. 여기 공다리 맞춘다 생각하고. 그렇지. 자, 최대한 벌리고. 오케이. 자, 이제 형. 들어. 자세. 잡고. 일어나는 힘으로. 일어나는 힘으로. 요, 요 다리도 강하게 일어나면서. 자, 일어나는 힘으로 던지고, 던질 때는 왼다리에 집중다. 봐봐. 얘 힘으로 일어나고, 얘 힘으로 버티는 거야. 알겠지? 자, 일어나고, 버티고. 그렇지. 뒷다리 떨어져도 상관없어. 어떻게 만들어? 일어나고, 던지고, 일어나면서, 던지고, 일어나면서, 던지고. 오케이. 자, 내가 하다가 조금 뭔가 밸런스가 안 맞다 싶으면 글러브 있는 손을 같이 반동을 주면서 써도 괜찮아. 그리고, 던지고. 그렇지. 이렇게 일어나면서 후, 던지고. 다리에 힘 들어가는 게 느껴져? 후, 던지고. 그렇지. 후, 던지고. 좀 더, 좀 파워가 약하다. 좀 더 강하게 일어나. 이렇게. 자, 마지막 하나 더. 빨리. 후. 그렇지. 자, 일어날 때 강하게 일어나야 된단 말이야. 알겠죠?